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1장 31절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여러분, 세상에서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완벽한 그런 성취가 있을까요? 사람에게는 완벽한 성공, 이것은 바랄 수 없는 환상입니다. 내가 어떤 것을 이루었을 때 퍼펙트하다는 그런 단어를 인간이 쓸 수 있을까요? 퍼펙트는 인간의 영역 밖의 단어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퍼펙트란 없습니다. 완전한 만족, 완전한 행복, 아주 너무너무 뒤끝이 없는 그런 웃음, 그런 것이 인간에게는 없습니다. 웃음 뒤에 근심의 그늘이 있고 성취했으나 실패할까 하는 불안도 도사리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인간 사이에 완벽한 사랑이 존재할까요? 인간이 소유한 사랑 중에 완벽한 사랑이 있을까요? 그런 것은 없습니다. 인간의 사랑은 언제든지 배신할 수 있고 언제든지 변할 수 있고 상처를 주고받는 것이 인간의 사랑입니다. 완벽한 사랑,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교훈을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우선 관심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관심, 인간을 비롯한 세상 만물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그 관심, 이것을 우리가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본다는 개념 말이에요. 우리는 뭘 봅니까? 우리의 관심 있는 것들을 보는 것입니다. 사람을 미워하면 꼴도 보기 싫다는 말을 합니다. 정말 보기 싫은 거죠. 왜? 관심을 두기 싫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출퇴근하면서 맨날 그 똑같은 길을 오가면서도 언제 갑자기 보면 없던 것들이 눈에 띕니다. 저런 것도 있었네. 왜요? 내 관심 받기로 안 본 거예요. 눈에 들어온다고 다 내 마음에 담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관심이 딴 곳에 있으면 봐도 못 보는 것이고 들어도 안 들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인간을 포함한 모든 만물을 보셨다. 그 말씀이요. 하나님이 관심을 가지셨다. 그런 말씀입니다.
보셨다, 보시기에 좋았다. 그리고 심히 좋았다는 말씀 앞에 보라라고 하는 감탄사가 또 나옵니다. 이 본다는 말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셨다는 것은 그냥 눈빛 흘깃하게 이렇게 비껴보신 것이 아니고 관심을 가지고 주목해서 대상 하나하나를 모든 생명체들, 창조물들을 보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관심 있게 보시는지요. 나를 물고기나 동물하고 똑같이 보시겠습니까? 인간으로 창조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은 얼마나 더 클까요? 세상 모든 만물을 보시면서 나를 얼마나 더 귀하게 보셨을까요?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 속에 내가 오늘도 하나님에게 주목받고 사는 존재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하루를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관심의 대상이다. 이 얼마나 은혜고 축복입니까? 이것 자체로 내가 살 맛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완벽한 사랑을 읽을 수 있습니다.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좋았더라라는 말씀을 31절까지 6번이나 사용하시고 7번째 지금 좋았다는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4절, 10절, 12절, 18절, 21절, 25절 6번이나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7번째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심히라는 감탄사를 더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좋았다는 말은 사랑한다는 말입니다. 좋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런데 그 표현을 한 번만 사용하시지 않고 6번, 7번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7번이라는 숫자는 완전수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완벽한 사랑, 퍼펙트한 사랑을 우리에게 쏟아 부어 주시면서 너무너무 좋구나, 너무 사랑스럽다, 그런 표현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어린 시절에 또는 손자, 손녀들 태어날 때 이 말이 저절로 나오지 않습니까? 보기에 너무 좋은 겁니다. 말썽을 펴도 좋고 뭘 해도 좋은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요. 좋다는 말 한 번 하시지 않고 사랑한다는 말 일회성으로 끝내지 않고 볼 때마다 사랑한다고 하고 볼 때마다 좋다고 하고 우리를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길러주시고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성취라고 하는 하나님의 완전하신 성취, 이것을 우리가 읽어야 하겠습니다. 완벽한 만족, 완벽한 성취, 완벽한 사랑, 완벽한 관심, 그 속에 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좋아하셨을까요? 세상의 모든 만물 끝에 최종적으로 인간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창조된 것이 하나님에게는 그렇게 좋았던 것입니다. 그 속에 나의 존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기쁨으로서의 창조물인 나의 존재를 오늘 인정하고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관심 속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을 관심 있게 뚫어지게 보시면서 일거수일투족 사랑스러운 눈으로 볼 때마다 사랑한다, 좋다, 너무너무 좋구나, 심히 좋구나, 그렇게 우리의 아버지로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오늘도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